우리 안에는 분노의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런데 분노가 완전히 사라지고 없어지기를 바라는데 그렇게 되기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분노가 완전히 사라지고 없어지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분노가 변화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. 우리 안에 분노가 있다면 하나님을 위한 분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과격한 분노가 온유한 분노가 되고 교만했던 분노가 겸손한 분노가 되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땅히 분노해야 할 죄의 문제 앞에서는 분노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과 멸시를 받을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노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동족을 위한 분노를 할 수 있어야 하며 부당한 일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는 이웃을 위한 분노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분노를 품고 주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때문에, 예수님 때문에, 주님의 복음 때문에, 또 우상이 가득한 것 때문에, 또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분노하고 슬퍼함으로 간절히 중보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할 때에요, 반드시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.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2장 14절과 16절 말씀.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. 아멘.